수확했네? 뭐야 이거?
아, 이게 소용이 없겠네.
가볼까요?
밥이 없어.
엥? 그, 그 무슨 소리니?
밥, 제가 갖고 가요. 갑시다.
야미.
에헤, 나도 갖고 가야지.
나에게 미트볼 사십 개가 있다고.
음, 뭐야?
나 선물 포장지 만들어놨어.
하자니까, 여러분.
그래요.
뭐라? 이거 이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하운드?
삼 번으로 갈까?
어, 여기로 가자.
파운드 온다고?
여기 가까움.
삼 번으로.
한도와?
아니, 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봐.
들어가, 들어가. 기다리지 마, 들어가. 일 되는 거 먹고 싶어?
부패물도 먹는데 뭐.
에휴.
파운드 케이크 이거야?
아씨, 저 빨, 너 빨간색 버섯 먹어.
이렇게 I mean.
훗, 훗.
음, 먹을 수 있네. 몰랐네.
그래.
몰랐네.
어?
몰랐어.
그지?
아, 내가 아는 건 그거구나. 우리 그 겨울 축제 때 나오는 케이크 있잖아. 못 먹은 거.
아, 그건 못 먹지.
영원한 과일 케이크인가? 그거.
어디로 가야 하오?
나를 따라오시게나.
이쪽, 이쪽에서 꺾으면 되겠다.
민규 움직여라.
아, 어.
어, 슬로틀 점액. 두둔 두둔 둔 뚜루루룬.
혹시 우리 여- 오늘 여긴 뭐 하러 왔죠?
음,
이곳에 저희가 이제 보스를 찾아야 되거든요.
음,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그걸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거랑 이제 보스를 소환하게 해주는 거를 해놓았어요.
음흠.
거기 아닌데 김주혁?
그래? 왜 무지성을 가고 있었어? <laughs>
<laughs> 나도 무지성으로 조시 쫓아가고 있어.
따라라.
모용 모용 모용.
어? 여긴 달섬이네?
응.
그지?
여기가 달버섯 지형이에요. 이 버섯나무 캐시면 포자가 나와가지고 아픕니다.
음,
조심하세요.
아,
굳이 캘 필요 없다. 아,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 어떡하지?
참, 참아야지 뭘 어떡해.
<laughs> 내가 한번 뚫어두긴 했어. 나 여기서 잠깐 갔다 와볼게. 뭐 누구 오면 나 모르겠다. 아! 지켜 김주호!
갔다 오면 안 될걸?
어, 뭘 뭐야.
갔다 오면 안 될걸? 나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뭐 미로야, 여기? 길을 찾아야 되네.
저만. 아니, 저 양반 저거 어쩌자고 지금. 여기 아니네.
Oh my god, 소리가 들려. 너무 open, open mind잖아.
음, 바삭바삭해.
이게 제가 뭔가 조치를 하면은 여기 누워있는 요 친구?
음.
진해 파수병 Alt 누르면 조사할 수 있어요. 진해 파수병이 깨어날 거거든요.
이 부품들은 작동하지 않는 것 같구나.
깨어난 쟤를 약간 잡아주시면 됩니다.
에.
제가 그 사이에 퍼즐을 호다닥 풀어보겠습니다. 길이 어디야?
가차없이 버리네, 김주호.
당연하지.
당연해? 사람 목숨이 장난이야?
자, 갑니다, 여러분.
응?
갑니다. 준비되셨죠?
아니요, 전 어디 아직 가지도 못했어요, 사장님.
나였으면 끊고 왔어.
자, 다들
끊고 왔어.
음.
요거 하나씩 들고 계세요.
와, 맛있겠다. 아니, 맛없겠다.
자, 조심.
뭐?
어이씨.
<laughs> 김주호 감자 피레인 거 보고 어, 맛없겠다 일단.
뭐.
아, 김주호, 김주호 미트볼 줘봐.
간다.
아,
피보씨 저거 땅에 떨어져 놓은 거 저거 주워 빨리.
아, 저거 아까워서.
뭘 아까워. 그냥 먹어. 줄 때 먹어.
아니, 허, 허기밖에 안 달아 있어서. 자, 가져라.
이제 곧 싸우게 될 거야.
많이 센가?
얼마나 세길래? 어? 나봐 이 자식아. I'm coming. 근데 밝은데? 뭐야?
많이 센가?
안 오는데요, 상철이 형?
거기서 뭐 해?
뭐야, 여기, <laughs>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었어?
응?
엥?
<laughs> 엥?
거기서, 거기 가서 뭐 함?
어, 뭐야, 뭐야, 뭐야. 지진이구나. 아, 난,
그럼 여기 안에 있지 않나요?
아, 당연히 저기서 보스가, 몬스터가 나오는 줄 알고 우리 다 대기하고 있었지.
아니, 소환재단 아니었음?
<laughs> 오오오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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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보라빛. 당연히 저기서 보스 오는 줄 알고 우린 건실하게 기다리고 있었거든. 여기인 것 같아.
돌아다니면서 이제 변기통 같이 생긴 걸 찾아야 돼요.
여기인 것 같아.
변기통.
어, 고대의 석상.
내가 빨간색, 노란색 찾았거든? 파란색만 찾으면 돼요.
고대 가마솥 있어. 먼지 덩어리래.
가마솥 말고. 기지개 샘이라고 있을 겁니다.
음, 태어났다.
뒤집, 뒤집개 샘?
파수병.
파수병 싸워야 되는 거 아님?
지식의 샘?
고민된 포탈. 고대 가마솥? 이거 아니지, 상철이 형.
네.
어이, 땅도 파괴해버리네.
거기 없어요, 개구리. 거기 없어요.
응?
저애 파수병, 왜 파수병이랑
맵을 보고 다녀, 맵을 보고.
우리 맵 공유 안 돼, 상철이 형.
좀 싸울까?
뭐?
맵 공유 안 된다고.
왜?
파수병 이리 와.
렉 줄이려고 맵 공유를 껐으니까.
아이고, 미안하다.
저 얘랑 싸울까?
모드를 바꿨어.
렉을 줄이려면 당신이 바닥에 뭔가를 떨구는 것부터 멈춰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파수병이랑 싸워도 되지?
아, 어, 걔를 죽여야 돼.
네.
한 마리 더 있거든 아래.
파수병 여러 마리야?
여기 아래 한 마리 더 있어.
괘씸하네.
오케이.
저기
아, 또 태어, 바로 태어나네.
어?
잠자고 있어.
어, 뭐야, 부활했네?
애가 후드로 패서 그 완전 체력 밑바닥으로 만들어놔야 돼. 그래야 제 가동할 때까지 좀 걸려.
여기 쟤 잡아줘. 여기 쟤 잡아줘.
이리 와.
저기
아이고, 오히려 좋아.
저기 있는 쟤 잡아요.
난 싸우는
파수병한테 그냥 붙는 게 나을 듯.
얘 빨라.
안쪽에 있어.
누구야? 누가 팔을 비실비실하고 있는.
여, 여기도 있는데? 지네 파수병? 어, 뭐야? 이 새끼가 한 마, 한두 마리가 아니야?
네.
개,
내가 패고 있던 애 한 두 번 죽었거든?
<clears throat>
어, 계속 계속 살아난대.
어, 계속 살아나요.
아니, 빡센데? 많아서?
어, 나 죽겠다, 잠시만.
어, 야, 이거 이렇게 한두 마리씩 나눠 맡아야겠는데?
피가 음서.
아, 걔, 걔 때리지 마.
밥 못 먹어?
밥 밑에 볼밖에 없어.
응, 어.
아, 오케이, 그럼 육포 갖고 왔건다.
다 죽여야 되는 거야?
나와.
아,
우와!
어.
김주호, 일, 한 명씩 마크해.
어.
육포 어디 있어?
이 새끼 마크할게.
아, 졌구나.
아, 김주호!
응?
야, 이 새끼야!
막. <laughs>
두 명한테 맞잖아, 나 혼자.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 놈 때릴게.
응?
선생님 얘도 얘도 때려야 돼. 이거 움직이는.
아니요, 그냥 냅둬도 돼요.
오케이. 계속 때려야 돼, 이거.
잡았다, 잡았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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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라고! 빈집, 빈주호.
그 쓸모 없는 데 오지 말고 일로 오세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봐. 자.
부셔야 돼, 부셔야 돼.
태어난다. 얘, 얘 상대해야 될 듯. 좀 이따가.
어, 이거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부셔야 돼.
발 여기 동그라미 안에 밟지 마.
어, 발, 발자.
밟지 마.
응.
<laughs>
이렇게 상처형 퀴즈 풀고 있는 거예요. 순서 맞춰서.
음.
그 지키기만 하면 돼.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어딜까?
그, 거기 열한 시, 열한 시.
나랑 방향이 달라. 당신 보는 방향이.
아, 그러네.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긴데, 여긴데, 느낌 여긴데.
나가.
여기, 여기야, 느낌. 아니, 네 번째로 하면 어떡해. 아니, 넷, 넷 여기잖아, 넷. 넷 여기, 여기.
됐어?
음.
네.
내가, 내가 말한 거 여기, 여기, 여기. 아, 까비.
어.
<laughs> 둘, 셋.
네. 네.
그럼 저 한시, 한시인가 보다, 한시.
네.
아니, 거기 했었잖아.
여기, 여기 요쪽 요쪽 요 제 쪽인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어, 여기 같아.
뭔가 민규 쪽 필이야.
음.
음.
어.
다음.
다음 어딜까?
앞쪽 아닐까요?
아, 아니야, 아니야.
그다음 다시 이쪽?
여기, 여기, 여기가 좀 뭔가.
아니 뒤 뒤 뒤.
아, 까비. 야, 김, 김주호 저거 좀 패러 가자.
아 앞쪽이 앞쪽.
새끼 내 일어나기 전에.
다시 일어나?
음, 점점 이렇게 고쳐졌지?
아, 이분의 일 확률. 아, <laughs> 까비. 아래가 먼저예요.
아, 부활을 하는구나.
아래, 아래가 먼저.
어?
아래가 아래래.
아래 가면.
민규 쪽이.
야, 너
아래가 우리 우리 보는 방향이 달라.
예. 아래, 아래.
방향이 달라. 어, 내 쪽이 먼저.
김주호 구근 있냐?
제 저 저 할 할머니 쪽 그다음.
어려워?
할머니 쪽.
구근 좀 있냐?
그건 없어.
나이스.
쓸모없긴.
이렇게 세 번을 해야 되거든요.
보스전?
오케이, 됐고. 다음.
어? 보스전? 우리 이거나 캐자. 이거 캐면 님도 이거 캐셈. 맛있는 거 좀. 둘레 좀.
음, 이거구나. 부쉈어, 오케이.
일, 이.
그려. 지렁이들 주기적으로 보시셔.
와, 제일 마지막 건가 혹시?
와.
<laughs> 일, 이, 삼, 삼, 사.
오.
다음.
어딜까? <laughs>
주호가, 주호 방향이 사.
어?
어, 천, 천체
오. 나이스.
어?
탐지기.
오. 음.
왜, 왜, 왜?
오.
오.
우와.
오,
나이스.
똥, 똥. 우와, 그림.
자, 마지막.
땅 다지게.
오.
여기가 일, 이,
오!
완전 랜덤이구나.
아, 까비.
일, 이,
오!
삼, 오.
오, 순서대로네.
어딜까?
아니,
어딜까?
그 한 칸 옆에, 한 칸 옆에?
이번에,
아, 까비.
이번에 PIBO 쪽.
아, 까비. 내 쪽인가 보다. 어, 이 새끼 뭐야? 일로와, 일로와.
예, 네.
꺼져.
맞네, PIBO.
어딜까? 어딜까?
여기!
아, 김주호 씨, 똥 싼 거 뭐야?
<laughs>
어, 형 어디였지? 여긴가?
아, 여기, 여기.
가운.
여기, 여기.
음.
삼, 사.
삼, 아래쪽.
여기! 아, 까비.
아, 거기 이쪽인 것 같은데.
삼, 사, 오.
이쪽.
음.
아! 오, 맞았어. 어, 예!
음.
나이스.
나이스. 끝.
똥똥똥똥.
뭐야? <clears throat> 뭐가 막 손에 들어와 있네?
으아! 이 먼지 덩어 이런 레시피 다 배워.
네, 다 배우세요.
음.
아, 이거 배우기 할 수 있구나. 나 이제 이제 알았.
<laughs>
청사진이 레시피북이야.
근데 다 했거든요. 그냥 집에 가면 돼요, 다시.
음흠.
그 나 그 국, 국은 좀 있으신 분. 이거 증류된 지식 이거 갖다 버려?
네.
오케이. 나 여기 채광하다,
복은 여기 떨궈 놓을게요.
이쪽 아니요.
내가
나 여기서 술래 좀 채광하고 갈래.
어때요? 간단하죠?
아니, 왜, 왜 나 다 내 국은 누가 줬는데 안 돌, 안 줌?
네, 저한테 저한 저한테 있어요.
<laughs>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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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간단하죠?
Good, good, nice.
네. Yes.
뭐, 국은 두 개밖에 없어?
그렇게 해서 준 거
우리한테는 안 간다.
제가 사용했어.
중에 어디 보자.
영체 탐지기였나?
천체 탐지기.
그걸걸? 성체.
아, 잠깐. 아, 끼었어.
야, 동굴지렁이 목소리 들린다.
여기 요리조리 쏙쏙 해야 돼요.
아우.
이렇게 해서 나온 천체 탐지기가 있으면은 이것저것 찾을 수 있어요. 그걸로 보스에 필요한 조각상이랑 이제 대계왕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트래킹.
어, 어, 대기양 위치도 알려줘? 좋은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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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그러니까 월석이랑 툴레 들고 빨리 오세요. 그 정도면 됩니다.
왜? 그래? 뭐 해야 될 거 있어, 우리 집 가서?
만들어야지, 천체 탐지기.
오케이.
천탐기에 원래 툴레랑 월석 들어가잖아요.
몰랐어. 근데 성철 여기 막 근데 모르는 게 뭐 있다는데? 누굴까?
그냥 집에 와.
궁금하네. 두루둔 둔 두루둔 둔.
집에 오라고.
아. 나 툴레템 끼면서 살고 싶은데.
그거는 PIBO씨 낭비라고 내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
오 번이었나?
근데 복사가 되잖아.
삼 번이요?
망치 하나 여기다 두고 가야겠다.
구근 좀 캐가야겠다.
어, 구근 하나 있다. 나이스. 어, 어, 나이스. 구근을 캤는데 왜 구근이 없지? 변한 건가? 저거 전구근 벌레로? 그러네? 이 새끼들 뭐야? 뭐야 이 새끼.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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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찾기 힘든 거야.
김주호 뭐함?
구근 캐고 있어.
아, 왜 혼자 낙오돼 있지 이러고 있었네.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저쪽에 있나? 고치소 사마데시타.
금방 와버리기.
잘 묻습니다.
뭐 악몽 주기 그건가?
응? 아니, 그건 여유로운데?
악몽 부리가 날 따라와.
그 달 유적을 한번 활성화하고 나오면은 걔네가 나오는데 그냥 무시하고 달리면 돼요.
동굴
아, 어쩐지 계속 쫓아오더라.
김주호 자다 겜? 오, 오늘 어떤가?
올라오시면 선탐기 한번 써봅시다.
선풍기?
선풍기?
선태 탐지기.
오케이.
아, 천천히 탐지기.
드디어 이제요. 우리도 괴물이 되어가겠구만.
아.
아, 이 정도면 어디 가서 고인물이라고 해도 되겠는데?
아.
글쎄.
퓨얼리버 잡아봤어.
네, 내가 내가 맞춰볼게. 아까비.
굶지마의 그거 알고 계신가요?
음, 지금
굶지마의 유저 중 퓨얼 리버를 잡아본 유저는 약 삼십
오 오히려 좋아. 지금.
완벽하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사실 구라임. 그냥 해본 소리임.
그럴 것 같았어.
지우.
백 퍼센트일걸? 굶지마 해본 사람 중에 표일 잡은 사람?
그럼 얘네들은 이때까지 굶지마 안 했었던 사람들이야?
응.
맞지?
맞긴 해.
그러니까 피어 반 오히려 반대 개념인 거지. 피어리브를 안 잡았으면 굶지마를 안 한 거다.
어, 고기들 다 상한데.
아, 올라오셨나요, 여러분?
예약
네.
예.
건조 중.
자, 갑니다.
어, 벌써가? 바로 가자.
왕왕왕왕왕.
뭐야? 뭐해?
왕왕왕왕왕왕.
야, 신기한.
음 와.
이렇게 방향을 알려주거든요.
어, 어, 가네.
음.
들어가자! 따따따라따라라라라라따. 아, 참고로 여기 오시는 방향 쪽에 우측으로 가시면 여기 양봉장을 해놨습니다.
꿀 필요하시면 따시면 되고요.
무시하고.
절대 안 봄.
넌 북반구에 살지.
이렇게 쭉 가다가
응.
어느 정도 갔을 때 다시.
그러니까 엔더 포탈 찾는 느낌.
엔더 진주구나.
여기야. 딱 봐도 여기야.
어, 이거 벌집 하나.
이쪽에
아니지롱. 아니지롱 이 자식아.
아, 엔더 진주 알가 진짜 마크하고 싶다.
요쯤 다시 해볼까요?
어,
재밌는 모드만 있으면.
갈림길.
삼거리에서.
여기야, 여기.
진짜 반대쪽이다 이거.
내 이번엔 내 쪽이다.
어, 뭐야?
어?
어,
뭐?
어, 뭐야? 거의 다 왔는데?
자, 이러면
아, 여기야, 여기.
아, 진짜 반대쪽이다.
여기쯤.
딱 여기야. 제 꽃 위치야.
여기잖아.
여기야, 내 자리야. 아, 씨, 아무도 못. 어, 야, 여기 자국이 이상한데, 이 새끼? 이거다, 이거다.
어,
이쯤?
아, 요거, 요거, 요, 요, 요거 맞아, 요거. 얘야, 얘. 아니, 직선상이 여기네. 여기다, 여기. 얘네, 얘네, 여기네, 여기네.
야, 조약돌이야 그거?
어, 여기 사이에 있네. 여기 사이에. 여기 해볼까?
아, 그럼 얘가 파고들어 막 찾았으면?
어, 오씨, 여긴데?
여기다, 여기다.
에이씨.
이거 완전히 여기다.
에헤이, 이 새끼.
이거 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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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씨, 똥, 똥개 훈련했네.
그 숫, 숫자 맞추는 게임 그거.
없다.
업앤다운이네, 업앤다운.
똥개만. 아, 조금만 옆에서 했으면 원, 삼트였는데.
갈갈갈갈갈. 갈갈갈갈.
오, 오, 뭐야.
뿅.
뭐야?
이제 요거 두 개를 찾고 그다음 대게왕을 찾아줘. 자, 다시.
뭐야 이거?
<laughs>
글롬? 민규 늙었는데?
민규 할머니 온. 어, 뭐야? 아, 늪지대에 있나 본데?
여기 끝에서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니까, 그니까 불안하니까 여기서 한번
생각보다 가까울 수도.
건너가.
해보자, 상철이 형.
이 정-, 이 정도는 건너가자.
아닐 수도 있어.
그니까. 난 못 믿어!
그럼 피오씨 참치탐지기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설마
어?
설마 이 목초지는 아니겠지?
상처 탐지기?
하나 만들어 놓으라고.
어디에 있어?
선풍기.
레시피가 어디 있지?
도구에 있습니다.
무기다.
열심히 열심히 싸우는구만.
어, 그러네. 월석이랑 툴레 하나 있네.
어인 조심하시고.
죽여, 그냥.
네.
아, 버릇없다. 죽이자, 야. 아, 철거. 안 해, 김주?
네.
철거. 아, 그만!
저 어인 파이팅하는 좀
하지 말자. 싫다.
여기쯤?
갑자기 싫어졌어. 밤 돼가지고. 어, 찰싹 조심. 오씨, 뭐야. 류이치 텐카이 당할 뻔.
아, PIBO씨.
어? 다 썼어?
이제 당신 차례야.
어.
여기쯤?
전카이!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 야, 이 자식.
멀다.
이렇게 빨라. 아, 늦게 왔다.
그다음에 여기쯤?
아니야, 늦게 왔어. 여기 여기 여기. 기릿! 와잉! 바로 파는 거 아니야 갑자기? 까비.
그렇네. 오, 오던 길이 있네.
탐지기.
어? 여긴데?